우와, 어우, 물 깨끗한 거 봐. 와.
이거 엄청 깨끗해요.
네.
먹어도 돼요.
저 돌 밑에 보면은 물고기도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? 산수유 꽃이 활짝 펴 있지, 물 깨끗하지. 야, 여기 진짜 여름에 와도 기가 막히겠네, 진짜.
내 오래된 친구 좋아하게 됐나 봐. 아무렇지.
아유, 둘레길이 그냥 기가 막히네요. 걷기도 편하고.
어. 네, 좋아요. 여기서부터 저기에서 폭포까지 올라가는 거예요.
네.
둘레길이.
아, 이게 눈에 보이는 것만 끝이 아니라 저 금수산
예. 아, 그러냐. 용당 폭포.
아, 길이 예쁘게 잘 나 있네요.
예, 잘 돼 있어요.
네네네네. 마을 주민들이 운동하기도 좋고 또 우리 산수유마을 상천리를 방문하시는 방문객들도 이 자드락길을 걸으면 너무 좋아들 하세요.
아, 굳이 저 금수산까지 안 올라가더라도 요 둘레길만 돌아도 아, 요맘때가 딱이네요.
네네. 그렇죠. 네네네네. 네네. 그렇죠.
예, 좋아요.
보시다시피 산수유꽃이 지금 굉장히 활짝 펴 있는 상태이고요.
예.
그리고 또 우리 지금 여기 보호수 나무도 너무 멋지잖아요. 같이 이렇게 마을에 어우러져서 우리 상천이를 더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.
그럼 이 나무.
와, 아니 그러고 보니까 지금 산수유에 팔려갖고 어마어마한 소나무를 이제 봤네요.
네네.
아니 이 소나무가, 아니 이거는 몇백 년 됐을 것 같은데요?
네네네. 뭐 500년 이상 뭐 이렇게 됐다고 해요.
아,
네.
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 소나무보다 오래 사신 분 계세요?
없지요.
<laughs> 그냥 아, 몇백 년이나 되고 보호수로 지정된 이 소나무의 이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
이름이 없어요.
이름이 없어요.
아, 아직 이름이 없어요?
네네.
야, 이름 좀 줘주세요.
안타깝게도 이름이 없어요.
아, 그러면은 이름을 정상품송.
이름 좀 줘주세요. 네.
왜 정상품종이에요?
아,
좋게 좀 줘주세요.
아니, 정상품이면 되게 높은 거예요.
그래요?
왜냐면은 정의품을 주려고 그랬는데 그 보온에 있어갖고 안 돼요.
안 돼.
네.
예.
그럼 다른 걸로 줘줘야지.
그러니까
있는 걸로 줘주면 어떡해요?
상품.
네, 상품?
정상품.
예.
네네. 아, 알겠습니다.
마음에 안 드세요? 예.
상품?
예.
그냥 됐어요.
<laughs> 아니, 영혼이 없이 대답하시는 것 같아요.
응. 상품?
예. 예, 그러니까.
상품도 괜찮네.
예.
정상품.
예, 정상품.
정상품? 네.
자, 앞으로 여기 상천리에 이 소나무 이름은 정상품송.
품.
아, 발음이 잘 안 되네.
정상품.
예, 정상품송입니다.
네.
예. 여기는 산수유 좋지, 또 소나무 요것도 좋지, 또 자드락길도 좋고.
네네네. 네네.
야, 기가 막힌 동네네요.
네네. 저희 상천리로 이렇게 귀농귀촌 하시면 건강도 좋아지고 젊게 사실 수 있습니다.
예. 예. 아, 그러세요?
네네네.
그러면 혹시 여기에 귀농귀촌 하신 분도 계세요?
네네.
아, 귀농귀촌 어디서 하셨어요?
저는 청주에서 왔습니다.
청주에서. 그리고 어디서 오셨어요?
네네.
저희는 이제 우리 아저씨가 아파서 다 죽는다고 사형 선고 받고 일로 왔어요.
네.
귀농하러.
네.
그래갖고 지금 20년째 지금 하고 있어요.
살고 있어요.
<laughs> 아이고야. 그러니까 제가 산수유꽃 아까 먹고서 효능 봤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여기가 정말 공기도 좋고 이 뭐든지 다 좋은 거예요. 여기 기도 좋고.
네, 네네.
예, 좋아요.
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를 받은 김에 그 기를 노래로 좀 뿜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기노래 나갑니다. 기노래. 자, 오늘부터 정상품송으로 이름 지어진 소나무 밑에서, 사실 이 소나무도 상당히 중요한 나무인데 산수유 때문에 입 안 보였어요. 미안하다. 자, 우리 노인회장님의 사모님께서 불러주십니다. 인생
세상에 올 땐 내 맘대로 온 건 아니지만은 이 가슴에 꿈도 많았지.
어이, 잘한다.
좋다.
내 손에 없는 내 것을 찾아 낮이나 밤이나 이볼 새 없이 나는 뛰었지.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. 스쳐간 세월 아쉬워한들 돌릴 수 없으니 남은 세월이나 잘해봐야지. 괴로운 인생 부끄러워도 지울 수 없으니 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.
아, 예. 아, 예.
예.
나머지 인생 잘 해봐야지.
아, 예.
나나나나.
라라라라라라.
아유, 노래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
고맙습니다. 아, 정말로.
<laughs> 예, 아유, 저기 그냥 우리 남편분께서 아주 흐뭇하시면서 그냥, 예, 아, 어? 텔레비전 탄 사람이요? 이러면서 아 하고 계십니다. 예.